저는 오늘 매년 6월마다 있는 IMM 인센티브 여행 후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WMC 회장님의 메시지 또한 정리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IMM 인센티브 투어는 유럽 9개 국가를 원하는 국가를 저희가 정해서 여행을 하게 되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9개 국가에서 여행을 한 다음 베를린에 다 같이 모여서 이제 WMC 행사를 진행하는 일정입니다. 저는 유럽 9개 국가 중에 런던을 선택을 했고요. 제가 너무 신기했던 거는 작년 발표 전에 런던을 우연히 유튜브에서 사실 보게 됐는데 보면서 되게 되게 품위 있고 고급스럽다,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떻게 또 PM 덕분에 <laughs> 또 런던까지 진짜 바로 가게 돼가지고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PM은 도대체 뭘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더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런던을 조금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런던은 제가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더 가서 특별했던 것 같고요. 스폰서님, 파트너 사장님들과 같이 갔고, 또 런던이 세계 3대 도시 중 하나잖아요. 그래서 더 너무 기대를 했는데, 저는 제가 느낀 런던은 도시 자체가 평화롭고 굉장히 품격이 있었어요. 문화가 굉장히 어디를 가던 품격이 있다. 거리 곳곳을 가도 품격이 있었고 되게 여유로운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가 비즈니스 하면서 일상을 굉장히 달려나가면서 이런 런던에 가서 제가 힐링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이렇게 빨간 공중전화 박스나 빨간 버스처럼 런던 거리는 인테리어 그 자체였고요. 진짜 그 옥스포드 대학 거리를 방문하면서 진짜 제 삶이 모든 것이 바뀌고 있구나. 제가 원하는 곳에 진짜 갈 수 있는 이 행복이 너무나 느껴지는 여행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런던 여행을 제가 영상을 준비했는데 느껴보실게요. 네, 이렇게 런던 여행 즐겼고요. 다음은 이제 W 런던을 이제 간단히 말씀드리고 런던 WMC로 이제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이제 WMC가 이제 베를린에서 이제 여행이 끝난 다음에 베를린에 모여서 WMC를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전 세계 리더들과 함께하는 WMC는 이제 PM의 문화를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많은 전 세계 리더들, IM 이상 리더분들이 모이게 되는데 항상 무대에 입장을 할 때 이게 지금 롤프 소르그 회장님이 입장하는 영상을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먼저 보시고 말씀드릴게요.
Thank you very much. I'm super excited to welcome you.
이렇게 항상 무대 입장할 때, 퇴장할 때, 그리고 승급 축하할 때도 전 세계 리더들이 저희 PM은 모두 일어나서 박수를 쳐주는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저는 이번에 행사 때, 아, 우리 랠리 때도 강사님들이 입장할 때 이런 문화를 좀 보여주면은 강의하시는 사장님들이 더 에너지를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행사 시작은 항상 롤프 소르그 회장님이 입장하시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회장님이 등장할 때는 항상 이렇게 울컥하는 감동이 저한테는 있고요. 실제로 무대에서 회장님이 에너지가 얼마나 강력하신지 정말 눈빛으로 카리스마로 압도하며 집중시키는데 정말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2시간을 쉬지 않고 스피치를 하셔도 처음처럼 그냥 강력함이 그대로 항상 스피치를 전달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여행 때 어떤 전달해줬던 내용들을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회장님께서 WMC 행사 때 이제 글로벌 6위를 말씀하시면서 처음에 발표를 하시면서 이거는 여러분이 해낸 거다. 저희한테 오히려 공을 돌리셨어요. 여러분이 해낸 거라고 하면서 2026년 목표를 top 5, 글로벌 5가 되겠다고 목표를 발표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큰 다이렉트 컴퍼니가 된다고 아주 강력하게 자신 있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진짜 글로벌 5위 top 5가 얼마 남지 않았고 글로벌 1위까지 사실은 느낄 수가 있었고요. 또 두 번째로는 PM은 혁신적이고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는 회사라고 또 자신 있게 말씀을 하셨는데 코로나 시국에도 사실은 다른 업계, 다른 업체들은 많이 줄었지만 가장 PM은 그 시기에 변화에 가장 빠르게 적응했다는 거죠. 코로나 시국에도 빠르게 전 세계적으로 변화에 적응해서 가장 그때 성장을 했던 회사가 PM이다라면서 저희는 글로벌 넘버원이 되고 아주 글로벌 넘버원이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업계 1위 다이렉트 컴퍼니가 된다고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간단히 얘기하자면은 또 저희가 두바이 보상 플랜 중에 변경된 건 아니지만 더 주기 위해서 추가된 플랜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두바이 PT 인정식 이제 여행에 있어서 PT가 되시면 나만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스폰서를 선택해서 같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걸 왜 그렇게 했냐면 우리는 팀으로 일을 하는 거고 팀으로 성공한 일이기에 그거를 변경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상이 바뀌지 않지만 진짜 더 주기 위해 이렇게 추가되는 플랜을 보고 사업자들을 생각하시는 그 디테일함에 제가 다시 한번 놀랐던 것 같습니다. 그 사장님들도 PT 되시면 원하시는 스폰서님을 <laughs> 지금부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PM은 제품력, 또 회장님께서 제품력에 대한 사랑을 이번 트립에 굉장히 언급을 하셨는데, 27년 동안 저희는 혁신기술, 과학에 집중을 했기 때문에 그 집중했던 그 노력과 노고들을 굉장히 자부심을 느껴 하셨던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이 제품력이 어느 정도인지 알기 때문에 온전히 집중했기 때문에 자기는 이제는 회장님께서는 진짜 시작임을 얘기를 하셨고, 사실 제품력이 얼마나 애정을 표현하셨냐면 나는 모든 제품을 돈을 주고 구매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 제품을 사 먹을 때 무조건 돈을 지불하고 구매를 한다. 당연히 대가를 지불하고 구매를 해야 되는 그 가치를 알기 때문에 항상 대가를 지불하고 제품을 드신다고 제품에 대한 애정과 확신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거에 과학에 집중했고 혁신 기술에 집중했는지 그런 것들이 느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글씨 보시면 47세, 이게 뭐냐면 이번에 발표하신 건데 5년 정도 PM의 사업 연령층이 5년 정도가 젊어지셨대요. 젊어져서 47.5세가 평균 나이로 이렇게 지정이 됐는데요. 발표가 됐는데 저는 이걸 보면서 더 비전을 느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 글로벌에서는 이미 30년 된 시장이잖아요. 글로벌에서는 이미 30년 된 시장에서 이렇게 이미 그 연령층이 47.5세라는 걸 발표했다는 거는 정말 나이대 상관없이 50대는 정말 나이대 상관없이 모든 나이대가 전 연령이 가능한 PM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네트워크 마케팅 누구나 할 수 있고 누구나 성공 가능한 그 비전에 맞아떨어지는 도구가 PM이라는 것을 전 이 연령층을 보고 다시 한번 느끼면서 진짜 네트워크 마케팅의 그 완벽한 이론과 맞아떨어지는 아이템이고 그런 회사구나라는 거에 더 확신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저는 WMC 행사 때 이제 해강그룹 사장님들하고 저희 또 스폰서님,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과 같이 이제 시간을 즐겼는데요. 보시면 저희 스폰서님이랑 같이, 변화랑 스폰서님이랑 같이 승급 무대도 올라가고 또 파트너 사장님들 모두 다 지금 이렇게 같이 즐기면서 승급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김손준 그룹장님은 이제 제가 <laughs> 승급 무대 내려오자마자 김손준 그룹장님한테 달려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엉엉 울었던 기억이 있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이 대표 스피치를 제가 했었는데 이 월드 투어 달성한 사람 중에 미리 달성한 사람 중에 전 세계적으로 이제 대표로 해서 나가는 건데 제가 이제 한국 코리아 대표로 나간 상황이었어요, 사실. 근데 이때 진짜 정말 저 너무 떨렸거든요. 떨렸고 준비할 시간도 얼마 주지 않아가지고 되게 어떻게 걱정도 많고 조금 스트레스가 <laughs> 조금 있었는데 다행히 이 무대를 무사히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옆에 보시면은 이거는 정소진 그룹장님이 이렇게 써주신 건데, 20년, 이 요아임이라고 전 세계 1위 사업자죠. 요아임 전 세계 1위 사업자와 불가리 대표 사업자가 제가 한 무대에 있는 걸 보고 정말 너무 감격스러웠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너무 정말 진심으로 기뻐해 주셔가지고 제가 그날 되게 너무 감동을 받았던 기억이 있고요. 무사히 스피치를 마칠 수 있었던 거는 진짜 그 파트너 사장님들 한 분 한 분하고 스폰서님들하고 해강그룹 사장님들이 정말 큰 소리로 다 응원해 주셨다는 걸 저걸 너무 알기 때문에 멀리 보이지만 잘 보이진 않지만 그 소리랑 감정들이 되게 굉장히 느껴졌었거든요. 그래서 떨지 않고 정말 무사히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이때 다시 한번 해강그룹 사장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런 무대를 하면서 저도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내가 뭐 이렇게 이게 실화인가? 이게 실화이고 무슨 상황이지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근데 어떻게 보면 초심을 잃지 말고 더 앞을 나아가라는 어떤 그런 뜻이구나라는 마음으로 진짜 내가 더 열심히 해야 이런 기회들을 잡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다시 한번 좀 되잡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승급 무대가 그 다음에 있었어요. 승급 무대가 있었는데 이제 파트너 사장님들의 승급 무대를 제가 먼저 그 느낌을 한번 보시면서 같이 축하해주고 기뻐해주는 그 순간들의 감정을 조금 다 담기진 않지만 영상으로 짧게 담아봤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Are you down for this? If you're in the mood, we can take it to the moon. Just like a movie scene, table for two. No need to be fair.
네, 이건, 네, 이렇게 파트너 사장님들 다 기뻐하면서 승급 무대에 올라가면서 태극기를 휘날리면서 진짜 다 기뻐해 주시고 같이 기뻐해 주는 이 감정이, 아, 진짜 베를린에는 더 많은 파트너 사장님들과 가야겠다. 더 승급 무대에 더 저희가 더 해강그룹 사장님들 다 같이 즐겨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이거는 제 PP 승급 무대였는데 진짜 너무 감격스러웠어요. 너무 기뻤지만 <laughs> 너무 감격스러웠던 무대였기 때문에 제가 또 이것도 살짝 공유해 드리면서 사장님들도 이번 베를린 무대에서 내가 어떤 핀으로 올라갈 건지 한번 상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황다연 사장님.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PPT 황다연입니다. 네, 저는 지금 사업한 지 2년 반 정도 됐고요. 대한민국에서 사업하고 있습니다. 저는 PM을 만나고 제가 찾고 있던 완벽한 비즈니스 도구였고 사업을 시작하고서는 바로 집중을 했고 롤프소르 회장님 말씀처럼 비즈니스는 눈입니다. 이 말씀처럼 집중하고 또 집중했습니다. Daily routine을 철저하게 지키려고 노력을 했고 행동량을 늘렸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최선을 다했고요. 저는 항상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항상 노력했던 것 같아요. 네, 다음 목표는 챔피언스 리그 CL을 달성하겠습니다.
저는 2024년 11월까지 챔피언스 리그 CL을 달성하여서 윈터 리더십 베를린에서.
네, 이렇게 승급 무대를 마쳤고요. 그래서 저도 진짜 예전에는 CL이라는 게 굉장히 멀게만 느껴졌던 무대였는데 CL이라는 걸 무대에서 외칠 수 있어서 되게 감격스러웠고, 저는 진짜 사실은 그 CL이 저한테는 정상이고 그 CL을 가면 그 또 다른 정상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그 정상에 갈 생각이 한계 없는 이 비즈니스, 한계 없는 목표 설정에 너무너무 진짜 너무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열정이 생기는 것 같고 목표에 갈수록 더 큰 목표를 도달할 수 있다는 생각에 정말 더 이 비즈니스에 대한 너무 감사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롤프 소르그 회장님 메시지를 좀 제가 좀 자세히 정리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마무리로. 네, 첫 번째로는 롤프 소르그 회장님께서 스피치 하는 동안 이야기해 주신 거고요. 네, 먼저 빠른 것보다 일관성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멈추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스탑하지 않는 것, 하다가 쉬었다가 하다가시 아닌, 하다가 중간에 그만두고 다시 하는 것이 아닌 일관성, 꾸준함, 이런 것들을 빨리 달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스탑하지 않고 나아가는 일관성을 굉장히 크게 강조를 하셨고요. 예, 그래서 저희가 정말 이 꾸준함이 결국에는 우리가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건 항상 말씀하시죠. 3번 plan B는 없다. A만 존재할 뿐이다. Plan B는 없다. 이거는 plan B가 있다는 것은 사실은 목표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이라고 강조를 아예 말씀을 하셨어요. 플랜 A, 플랜 E, A가 성공하지 않았는데 plan B가 있다는 거는 사실 목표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을 강조를 하셨고, 목표를 집중하고 생각하고 몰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좀 강조해 주셨던 부분이고요. 저도 그래서 이걸 듣고, 아, 맞다. 나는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저도 원래 제가 운전을 하면서 사실 음악 들으면서 운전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차 스피커를 따지면서 차를 살 정도로 굉장히 드라이브하면서 음악 듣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laughs> 솔직히 PM하고 2년 반 동안 한 번도 운전하면서 음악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저도 몰랐어요. 제가 음악을 안 듣고 운전했는지도. 왜냐면 그 정도로 몰입을 했기 때문에, 제가 언제 알았냐면 승급하고 그 다음날 미팅을 가는데 음악을 킨 거예요. 제가 제 마음의 여유가 있었는지. 그래서 내가 왜 음악을 듣지 하면서 그때 깨달은 거예요. 아, 내가 이제 음악을 듣는구나 <laughs> 라는 걸 깨달으면서 그냥 음악 없이 항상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다 PM 생각에 그냥 몰입을 하거나 아니면 파트너 사장님들과 전화 통화를 하거나 그런 시간을 2년 반 동안 보내면서 진짜 KTX를 타던 뭘 타던 음악을 듣지 않았던 것 같아요. 진짜로. 그러면서 너무 다시 한번 이 몰입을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걸 제가 다시 한번 깨달았고, 또 그러면서도 아, 내가 이러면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야지 하면서 다시 마음을 잡으면서 다시 음악을 안 듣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옆에 사람에게, 4번, 옆에 사람에게 의존하지 말라. 각자의 잡이다. 각자의 삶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맞잖아요. 우리가 우리의 일이기 때문에 사실 옆에 사람한테 의존을 한다는 것 자체가 회사원의 마인드지 사실 사업가의 마인드는 아니기 때문에 직원의 마인드라면 의존하는 게 맞죠. 근데 사업가의 마인드고 내가 리더의 마인드라면 나의 삶이고 나의 잡이라고 생각을 해서 주도적으로 나아가는 게 전 맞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말씀을 해주셨고, 그리고 암벽 등반이라고 생각해라. 뒤돌아보는 순간 죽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등산을 할 때 뒤를 돌아보는 순간, 사실은 뒤를 후회하는 순간, 내가 이 선택을 했으면 이 길을 갈 때 뒤를 돌아보고 왔던 길을 돌아보는 순간, 후회하는 순간 사실은 그건 힘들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정보다는 긍정, 내가 해낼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자신감, 나에 대한 자신감을 믿고 계속 달려나가라는 말씀이었고요. 또 이 부분이 굉장히 또 6번이 저는 굉장히 인상이 깊었는데, 나도 10개월 동안 IM이었던 적이 있다. 회장님께서 나도 10개월 동안 IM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5개월 동안 IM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당연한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요즘에 빨리 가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장님들이 이렇게 늦게 가면 내가 이상한 거 아니야? 내가 잘 맞지 않는 옷을 입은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거는 이게 이렇게 늦게 가는 게 저는 빨리 가진 않지만 일관성 있게 나아간다면 이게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회장님도 10개월 걸리셨기 때문에 만시간의 법칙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는 건 당연한 거고, 또 타 회사에 있던 분들이나 아무래도 그분들은 만시간의 법칙을 전사에서 했잖아요. 전사에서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앞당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과정이기 때문에 회장님보다 한국 시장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 회장님보다 <laughs> IM 더 빨리 맘만 먹으면 갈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MM도 IM도 과정이고 이게 당연한 거라고 그냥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장님들이 내가 지금도 천천히 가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게 전 당연한 과정이기 때문에 그 매일 과정을 해내는 어떤 매일매일 내가 하는 성공의 기쁨을 더 만족하신다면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성장해 있는 내 자신을 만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자신 있게 이건 과정이고 그냥 원래 이런 만시간의 법칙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나니깐 성공하지, 나니깐 해내지, 나니까 해낼 수 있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7번은 우리는 수백 명 사람들의 삶을 만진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저는 정말 이 가슴 떨리는 비전이고 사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수백 명 사람들의 삶을 만질 수 있다는 거, 평범했던 내가 어떻게 많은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고 삶을 만지겠어요, 사실은. 저는 PM인이 그럴 수 있으면 다시 한번 가슴 설레었고, 진짜 사명을 갖고 비전을 갖고 이 사업에 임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우리는 황금보다 더 가치 있는 기회를 가진 사람들이라는 것에서 황금보다 그 어떤 것보다 큰 기회를 가진 사람들이라는 거죠. 결국에 PM은 나 자신과 또 팀워크의 힘을 잘 이해한다면 작은 부의 수준이 아닌 가치 있는 기회를 결국 큰 가치 있는 기회가 저는 결국에 큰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큰 성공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회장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저는 이번 트립에서 진짜 뭘 느꼈냐면 또 그 전 세계의 IM 이상의 수많은 리더분들과 사장님들을 보면서 전 세계 사장님들인 거죠. 전 세계. 저분들도 우리랑 똑같이 힘들고 <laughs> 우리랑 똑같이 넘어지고 우리 똑같이 장애물을 경험하고 또 남과 비교할 수 있고 또 내 자신과 싸움을 항상 하는 사람들일 거 아니에요. 전 세계 사람들이. 여기 IM 이상 오신 분들이 중국 사람이든 미국 사람이든 독일 사람이든 다 그렇게 생각을 할 텐데 같은 지구에서 다 같이 같은 고민을 하고 같은 목표를 향해 가는 거잖아요. 다 같이 똑같이 힘든 상황을 겪는 거고 어느 국가든 상관없이 나이 상관없이 저들도 힘들고 저들도 두려울 수 있고 저들도 매일 불안할 수 있다. 그러니까 저들도 해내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다른 사람이 할 수 있다면 그들도 해냈다면 그들도 할 수 있다면 우리도 사실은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저희는 다행이라는 건 한국 시장, 글로벌 마켓 진짜 저희가 완전 이 독일 PM에서 집중하고 있는 이 한국 시장이 로켓보다 빠른 곳이 있다는 걸 아예 한국이라고 발표하실 정도로 한국 시장에 집중을 하고 있고 굉장히 빨리 달려가고 있는 이 시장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한국 시장에서는 진짜 다 같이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다면은 저는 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결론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PM은 30년 연구와 혁신 기술에 최선을 다한 회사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글로벌 1위만 가면 되는 회사고요. 글로벌로 높게 올라갈 사실 그 타이밍, 그 시작점 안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희가 다. 그래서 해강그룹 사장님들이 전 이 완벽한 이 타이밍, 이 시작점, 진짜 이런 혁신 기술 탄탄한 회사, 진짜 과학기술에 온전히 연구한 이 글로벌 회사의 이 가능성과 기회를 잡고 해강그룹 사장님들이 저는 모두 성공하시리라고 믿고요. 이 팩트와 비전을 믿고 파워 있게, 파워 있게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매일매일 승리하셔서 내일부터는 진짜 압도적으로, 압도적으로 승리하시고 달려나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네, 저는 여기서 마칠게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